아이고, 오늘 커피를 사발로, 아니 밥그릇으로 타 먹습니다. 한번 타 먹어봤습니다. 밥그릇으로 한번 괜찮네. 이건 호송의 야를 불러보겠습니다. 호송의 야. 먼저 이거부터 불러야 되겠네. 김영님. 따따따따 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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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논하는구려. 부처 같은 우리네 인생. 우리네 인생. 라라따따라라라 라라랄랄라라라 라라랄랄랄랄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따따따따 따따따따. 한 걸음 걷다 돌아봐 보니 보랏빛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냐. 후회 없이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뚜리뚜리 구리만 변하는구려. 부처 같은 우리네 인생. 우리네 인생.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십시오. 또 수속곡도 야 허송이 어제 저기 허송 노래를 처음 오랜만에 들어봤거든요. 오랜만에 들어보네. 허송하고 김차동하고 좀 비슷하더라고. 얼굴이 헷갈려. <laughs> 둘이 비교 나와서 본다면 또 고르기가 힘들 것 같아. 알아보기가. 라라라라라라 따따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따라따따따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따라. 어떻게 된 거니? 한동안 못 봤는데 갑자기 나를 찾아와서는 헤어지자고 말하네. 따라따따따 나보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났다며 사랑한다면 보내달라고 날 갖고 장난을 치네. 이 세상 사랑이 다 네 거냐? 나만은 어쩌지 못해. 이렇게 된 것이 내 잘못인 거냐? 널 사랑한 것도 죄냐? 너는 내게 내 무엇이니? 난 너에게 아무것도 아닌 사랑이었니? 내가 알던 너의 모든 게 다 거짓말이었니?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따라따따따 라라라랄랄라 라라라랄라라라라라 어떻게 된 거니? 한동안 못 봤는데 갑자기 나를 찾아와서는 헤어지자고 말하네. 따라따 나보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났다면 사랑한다고 보내달라며 날 갖고 장난을 치네. 이 세상 사랑이 다 네 거냐? 나만은 어쩌지 못해. 이렇게 된 것이 내 잘못인 거냐? 널 사랑한 것도 죄냐? 너는 내게 무엇이니? 난 너에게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었니? 내가 알던 너의 모든 게 다 거짓말이었니? 솔직하게 내게 말해줘. 다 거짓말이라고.